정치, 평화, 그리고 사람. 3POINTSNEWS. 이름은 참 중요합니다. 사람은 이름으로 자기 존재를 증명하죠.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의 이름, 지명은 그곳의 지형과 생활상, 거주민들의 의지와 지향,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사람의 이름을 지명으로 삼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기념하고 존중하는 의미로서 혹은 자기의 힘을 널리 증명할 목적으로서 말이죠. 아라비아 반도에 살던 사우드도 그랬습니다. 사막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사우드 가문은 아라비아 땅을 열심히 정복한 다음 나라를 세웁니다. saudiarabia. 자기들의 이름을 아예 공식적으로 국가화해버린 거죠. 이 아라비아 반도는 사우드의 것이다. 사우드가 이 아라비아의 지배자다. 자부심으로 보기에는 다소 넘치는 듯한 자기 인식. 중동의 맹주이자 아랍의 정신적 지주를 자처하는 이 나라는 그 대단한 자긍심에서 출발했습니다. 아라비아는 유라시아의 서쪽, 유럽과 아프리카로 넘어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세계 지도를 펼쳐보면 유라시아 대륙에서 튀어나온 아라비아 반도가 눈에 띄죠. 이 땅의 크기는 약 320만 제곱킬로미터, 미국의 3분의 1 정도라고 하면 생각보다 작다 싶지만 프랑스와 견주면 6배, 같은 반도인 한반도보다는 15배나 큽니다. 광활한 유라시아 대륙에겐 남쪽의 돌출부 정도로 여겨질 수 있어도 단순 크기로만 보면 작은 대륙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몸집에 비해서 내부의 환경은 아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 땅의 90% 이상은 사막입니다. 같은 사막이라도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처럼 지하 대수층을 끼고 있거나 중앙아시아의 카라쿰 사막처럼 오아시스를 곳곳에 보유한 사례도 있는데 이 아라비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개발이 불가능한 땅, 거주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땅, 심지어 쓸모없는 땅이라고도 불린 이유입니다. 게다가 이곳의 기온은 명목상 겨울에도 섭씨 40도를 웃돌죠. 이런 이유로 아라비아의 인구 대부분은 내륙의 광활한 모래지대를 피해서 반도의 남동쪽과 서쪽 측면, 즉 산맥과 해안 근처에 몰려 살게 됐습니다. 아라비아의 산맥 중 대표적인 것이 사라왓 산맥이죠. 서쪽 홍해 연안과 평행하게 서 있는 이 산맥은 예멘 남쪽 아덴만까지 이어집니다.
이 사라왓 산맥이 길다 보니 위치에 따라서 이름을 구분해서 부르기도 하는데요. 중북부는 히자즈, 중남부는 아시르, 남부는 예멘 고원이라고 칭합니다. 이슬람의 성지 메카와 메디나는 히자즈에 속하죠. 참고로 히자즈는 산맥인 동시에 역사 문화적인 지역명이기도 합니다. 사막이 대부분이지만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 아라비아는 기회의 땅이기도 합니다. 반도의 사방을 둘러보면 알 수 있죠. 서쪽으로는 홍해, 동쪽으로는 페르시아만, 남쪽으로는 아라비아해, 거기서 더 나가면 인도양까지. 아라비아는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잇는 길목이자 중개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 유명한 아라비아 상인, 즉 낙타로 사막을 가로지르면서 물건과 이야기거리를 옮기던 카라반들과 바닷길을 통해서 동서양을 오고 간 무역인들이 여기를 주 무대로 활동했죠. 오늘날 중동의 대체어로 쓰이는 아랍이라는 말도 아라비아에서 비롯됐습니다. 오래전부터 이 땅은 여러 부족들의 땅이었습니다. 북북의 유목민 아드난족, 남부에서 무역과 상업을 주로 하던 사바족, 서부의 쿠라이시족 등이 아라비아인들로서 이곳에 살았죠. 아랍의 정체성이 바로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히브리어로 아랍은 사막에 거주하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즉 고대 사회에서 아랍이란 사막에 살면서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말했습니다. 어떤 민족이나 특정한 혈통을 뜻한다기보다 유목 생활과 부족 사회가 더해진 생활 공동체를 나타내는 단어였던 거죠. 그런데 이후 이슬람이 등장, 성장하면서 아랍어는 종교 언어로서 중동과 중앙아시아, 북아프리카 등으로 퍼졌고 아랍이라는 개념도 지리 생활적인 측면에서 언어와 문화, 종교적인 측면으로 넓어집니다. 꼭 아라비아에 사는 유목민이 아니어도 같은 아랍어를 쓰고 아랍의 역사와 문화를 공유하고 공통의 종교 신념을 보유한 이들이 아랍을 형성한 것이죠. 그렇게 아랍은 생활 공동체에서 문명 공동체로 확장했습니다. 물론 아랍어를 쓰지만 이슬람이 국교가 아닌 나라도 있습니다. 레바논은 기독교 인구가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종교 혼합 국가이고 시리아는 아랍 문화의 정수를 품고 있으면서도 헌법상 세속 국가입니다. 아랍의 개념을 어떤 시각에서 규정하느냐에 따라 이 나라가 포함되고 저 나라는 제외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아랍어와 아랍의 정서를 공유하는 문화권을 아랍이라고 한다는 사실, 그 아랍의 기원이 아라비아라는 점을 되새깁니다.
자, 그렇게 여러 사막 부족들과 더불어서 유대교와 기독교, 조로아스터교 등 다문화 다부족 사회였던 이 아라비아는 7세기 이슬람이 등장하면서 일원화된 체계를 구축하기 시작했고 이슬람의 확장과 함께 범아랍권의 중심지로 성장합니다. 선지자 무함마드 사후 칼리프 시대가 이어졌고 이후 우마이야, 아바스 같은 이슬람 제국, 이슬람 왕조가 수세기 동안 지속되죠. 그러던 아라비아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 건 오스만이 등장하면서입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제패한 이 제국은 아라비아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지금의 튀르키예, 아나톨리아 땅에서 태동한 오스만은 콘스탄티노플 점령을 시작으로 현재의 발칸반도, 동유럽 지역을 차지합니다. 제국의 힘이 절정이던 16세기에서 17세기에는 북아프리카와 중동으로 영토를 넓히면서 전성기를 보내죠. 1517년 오스만은 이집트를 점령하면서 이집트의 왕조가 관할하던 아라비아 서쪽 지역을 자기들의 행정구역으로 등기 처리합니다. 오스만 술탄에게 있어서 이건 상당한 의미였습니다. 아라비아의 전역을 지배한 것은 아니지만 이슬람의 심장, 메카와 메디나를 손에 넣었다는 사실이 그의 권좌를 더욱 탄탄히 했습니다. 메카와 메디나를 차지한 오스만의 술탄 셀림 1세는 스스로를 두 성지의 수호자라고 칭했는데요. 이슬람을 표방한 제국에게 이 이름은 더할 나위 없는 영예이자 권력이 됐습니다. 비로소 이슬람 세계의 지배자가 된 거죠. 자, 이렇게 아라비아에 진출한 오스만은 이곳을 어떻게 가꾸어 나갔을까요? 그들은 고심 끝에 이 히자즈 지역의 통치를 지역의 엘리트들에게 맡기기로 합니다. 메카의 샤리프였던 하심 가문이 오스만을 대리하죠. 하심 가문은 무함마드의 후손들입니다. 아랍 최고의 명문가죠. 이슬람의 정통성을 혈통으로 타고난 이들은 오랜 시간 메카와 메디나를 수호하는 성지의 관리자이자 지역의 지도자, 즉 샤리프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슬람의 지도자를 지칭하는 샤리프는 아랍어로 고귀한 또는 존귀한 혈통을 뜻합니다. 메카와 메디나 두 성지의 수호자라는 이름을 가져가면서도 실제 지역의 자치는 이 하심 가문에게 맡긴 건 어떤 이유에서였을까요? 술탄은 대체 무엇을 고려했을까요? 우선 종교적 정통성의 측면입니다. 이슬람의 성지를 투르크인들이 점령하는 모양새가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힘이 세다고 무작정 밀어붙이다간 제국의 이미지가 손상됨은 물론이고 이슬람 내부의 반발을 불러올 가능성도 컸죠. 그래서 오스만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성지를 지켜온 사람들, 선지자 무함마드의 후손들에게 이 히자즈의 운영을 맡기는 편이 자기들의 정당성과 정통성 유지에 훨씬 이로웠을 겁니다. 사실 애써서 직접 다스리지 않아도 성지 수호자로서의 명예는 다 취했으니까요. 또 한 가지, 경제성과 효율성 측면도 고려했다고 봅니다. 제국의 군대나 행정력을 상주시키기엔 이스탄불에서 메카와 메디나는 거리가 꽤 되는 데다가 외지인인 자기들이 그 사막에서 캐낼 수 있는 부가가치도 그리 크지 않았죠. 당시에는 석유가 터진 것도 아니었고요. 반면에 하심 가문에게 자치권을 주면 지역 민심 관리는 물론이고 홍해 무역로와 성지를 통해 얻는 경제적 이득을 더 효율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메카와 메디나가 무슬림 성지순례의 본거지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즈라고 하는 이슬람 성지순례는 무슬림의 5대 의무이자 이슬람의 완성으로 여겨집니다. 공식적인 정기순례는 이슬람력 12월에 열리죠. 이 순례 기간에 수많은 무슬림들은 메카를 찾습니다. 오스만 시대 당시에는 수만 명이 이곳에 몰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 하지가 성지 지역민들에게 있어서는 연중 최대의 이벤트, 그야말로 대목이었다는 거죠. 이런 배경에서 오스만은 이 행사를 반드시 성공적으로 치러야 했습니다. 성지 수호자로서의 명예와 순례객들이 불러올 경제적인 이득을 동시에 챙길 기회였으니까요. 관건은 안전이었습니다. 당시 성지 순례길을 따라서 베두인을 비롯한 사막 부족들의 약탈이 빈번했기 때문입니다. 아라비아 사방에서 먼 길을 오는 무슬림들은 표적이 됐습니다. 유목민들의 입장에서도 이 하지는 한 몫을 단단히 챙길 기회였습니다. 늘상 모래바람만 맞다가 화려한 의복부터 술탄이 실어보낸 귀중품까지 가득 담긴 행렬이 자기들의 구역을 지나가니 말입니다. 실제로 1757년에는 시리아에서 대규모의 약탈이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 대참사라고 불리는 사건인데요. 당시 베두인 부족들이 시리아의 다마스쿠스로 돌아가던 대규모 순례객들을 습격했고 2만여 명이 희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성지순례에 대한 안전불감증은 성지의 수호자 오스만에게 간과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사막 부족들이 제국의 통제에 순순히 따르는 것도 아니었죠. 그들에게 오스만은 투르크 외지인이지 아랍의 형제들이 아니었으니까요. 바꿔서 말하면 오스만의 권력이 아라비아 전역으로 미치지 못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메카와 메디나, 히자즈라는 심장지대를 점령하긴 했지만 거길 벗어나면 끝발이 떨어졌던 거죠.
결론적으로 이스탄불 입장에서는 하심 가문이 꼭 필요했습니다. 종교적 정통성과 더불어서 지역 내 네트워크를 두루 갖춘 이들은 아랍 내 부족들과 소통하고 협조를 얻어내면서 성지를 수호했고 거기서 나오는 이익을 오스만과 공유했습니다. 제국의 입장에서는 직접 통치보다 간접 통치로 얻는 이익이 더 컸던 거죠. 당연히 이스탄불만 이들을 필요로 했던 건 아닙니다. 하심 가문은 오스만에게 충성하는 한편 제국을 후견인 삼아서 자기들 지역에서 왕노릇을 했습니다. 이렇게 힘과 힘은 서로의 필요와 계산이 맞춰졌을 때 연합합니다. 하지만 이 협력관계도 영원하지는 못했죠. 오스만과 하심 가문의 연합을 탐탁치 않게 보는 내부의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스만을 성지를 유린하는 외세로 보면서 그 외세와 손잡은 하심을 규탄했죠. 이 내부 세력은 사우드 가문입니다. 그들은 전성기를 누리던 오스만이 쇠퇴하자 활동폭을 넓혔고 아라비아 땅의 권력구조를 재편하죠. 그렇게 아라비아에 사우디라는 이름이 붙기 시작합니다.